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은 초반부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한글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 한글로만 계속 이런저런 설명들을 하는데 거기에 정확히 오늘 전반부 30분이 쓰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 전반부 30분을 그렇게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대부분의 한국인 중 영어를 실제로 사용하게 되는 한국인은 극소수이다. 두 번째, 이 극소수 중 발음이 좋은 한국인은 또 그 극소수 중에 또 극소수예요. 한국인은 극소수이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진짜로 한국에서 영어를 하는 사람들 중에 발음을 좋은 사람들 정말 적어요. 근데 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극소수 중 또 극소수인 발음이 좋은 영어 사용자, 한국인 영어 사용자가 되는 우연이 삶에서 일어나지 않는다. 이건 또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에서 또 극소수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말씀드릴게요. 이 극소수 중 후천적으로 발음을 개선해낸 한국 사람들은 거의 없다. 극소수예요. 제가 여기 세 개에 다 속해요. 후천적으로 영어를 했는데도 발음을 잡은 케이스가 제가 아마 진짜 거의 없을 거예요. 이런 사람들. 근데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되어야 되는지를 연구해 본 사람은 그 중에서 저 한 명일 수도 있어요. 실제로. 그래서 그거를 주는데 30분을 쓴 거예요. 이 극소수 중 또 극소수인 발음이 좋은 한국인 영어 사용자가 되는 우연히 삶에서 일어나지 않는다. 이 우연을 만들어내기 위해 최소한의 이해를 30분에 담아낸 건 시간을 굉장히 잘 쓴 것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30분의 수업이 그렇게 약간 지지부진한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학생은 이해했을 거예요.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, 왜 해야 되는지, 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, 어떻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숙제 변경점이 일어날 텐데 그거를 해내는 납득이 될 겁니다. 전 수업도 마찬가지죠. 왜 자신의 발음이 계속해서 좋아질 수가 없는 건지에 대한 완벽한 납득을 시켜줬고, 그랬기 때문에 일주일간 해낼 수 있는 숙제의 퀄리티가 확실히 상승을 했어요. 근데 아까 제가 수업 요약이 아니라 계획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사람 대 사람으로 영어를 할 땐 또 다르다라고 했는데 오늘 수업에서 영어 되게 잘해요. 진짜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후반부 영상 보시면 영어 하는 거 보면 자기 할 말을 요목조목 다 말해서 말을 해내거든요. 진짜 잘해요. 근데 그렇다고 발음이 좋냐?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근데 발음이 좋은 다른 아이들은 그럼 영어를 잘하냐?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Joseph 학생은 발음, 그러니까 영어를 잘 하는데 지금 발음이 나빠서 잘해 보이지가 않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나머지 그 진짜 반쪽은 아니에요. 영어를 잘한다는 거에 이루는 그 구성 요소의 반쪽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 발음이란 그 껍질, 그냥 포장지, 이게 없는 거거든요, Joseph 학생한텐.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남한테 어떻게 보이느냐도. 그렇기 때문에 이 10% 정도에 해당하는, 하지만 남들이 볼 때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발음, 유창성, 이 영역을 개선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납득을 30분 동안 시켰고 학생의 영어를 포장하는 작업을 계속해서 해 나갈 거예요, 지금부터. 그걸 위한 숙제는 이미 구상이 끝났고 그걸 어떠한 사람을 이용해서 해야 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 다 구상이 끝났습니다. 그 숙제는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만들어서 보내실 거고 학생 오늘 수업에서 이런 모든 부분들을 납득했고 그렇게 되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는 걸 그려냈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 그리고 그 뒤에 일주일 그리고 뒤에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이런 훈련을 해낼 수 있는 납득이 됐을 거예요. 저는 그걸 계속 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잘할 거예요. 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